비밀번호가 말도 안 되게. 내가 제일 처음 풀었을 때 저 제일 왼쪽에 있는 것까지 계산을 다 해봤잖아. 저 왜 저거는 저런 식으로 돼 있을까? 그것 빼고 오른쪽에 네 개는 말이 되는 숫자죠? 그대로 하면은 육, 이, 사, 칠이에요. 야, 저렇게 말도 안 되게 육, 이, 사. 근데 나 육, 이, 사, 칠 해보지 않았나? 일육이사 했었나? 일육이칠 막 이런 식으로 했었나 내가? 공육사칠로 했었나? 쓰레기. 이건 인형의 몸통? <coughs> 하하하하하 히히히히히히히. 이거 봐라. 분리해서 따로따로 다른 장소에 놨다고. 어때? 이제 또 쫓아오진 않겠지? 응, 그렇겠지? 하, 하하하, 하하하하하. 후, 후후, 후후후후, 후, 윤후. 그만둬. 그만둬, 그만둬. 이제 그만둬. 사과, 사과 줄 테니까 더 이상 하지 말아주세요. 용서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 더 이상 낑, 앙, 야. 아, 그래서 똑같이 해준 거구나. 인형의 몸체를 얻었다. 세이브. 미스터 손. 어쨌든 그러면 다 얻었죠? 몸통, 머리, 손. 발만 얻으면 돼요. 발을 근데 어디서 얻느냐가 중요한 건데. 가사실 다시 들어가봐. 뭐 더 이상 얻을 수 있는 건 없지 않아요? 카나의 서랍에서 뭔가를 얻는다던가.
기타무라 윤 이름이. 뭔 위원장이 이렇게 다 많을까요? 학급, 학급 위원장들이니까 그런 건가? 이젠 뭘 더 해야 되는 걸지 모르겠어. 근데 음... 난 솔직히 아까 저 안에서 뭔가 열쇠를 더 얻을 수 있는가 했는데 고무장갑, 집 열쇠, 교무실 열쇠, 도서실, 도서실, 교실, 가사실, 몸통, 음악실 다 가봤죠? 음악실 다시 가볼까? 아, 음악실 긴다한 거. 음악실에 책상이 있었죠? 음악실을 가갖고, 그치? 음악실 피아노에서 뭔가가 있었는데 그거를 못했잖아. 못 뺐잖아. 그거를 어떻게 빼야 되지 근데? 여기 가사실이고 여기가 음악실이었나요? 여기서 뭔가를 해야 될 텐데, 아, 이거로 플룻으로 안됨? 자, 저장하고 그 다음에 아까 그 막대기 다시 일 층으로 가면은 막대기가 나오지 않을까? 지금 내가 아까 카나한테 쫓기는 상태여갖고 저거를 안 된 거로 된 것 같은데, 자, 이제 화장실에서 가면은 그래, 이거로 피아노에 무언가를 할 수 있을지도 막 이러면서. 그쵸? 역시. 자, 이제 카나가 또 쫓아오던가 막 그런 느낌이 퍽퍽 들죠? 뭐 뻔한 스토리니까. 이벤트를 하나 완성하면은 카나가 나올 거야. 안 나오네요. 그러면 저장해. 얍, 잡죠. 부러진 걸레를 사용했다. 잘 접착 테이프에 달라붙은 것 같다. 인형의 다리를 얻었다. 아니, 메모가 같이 있었다. 누군가의 메모를 얻었다. 저장한다. 방금 피아노가 절로 쳐진 것 같지 않았어요?
그쵸? 댄스부의 연습을 위해 옥상 열쇠를 빌립니다. 이 학년 A반 키리시마 아야메. 키리시마 아야메. 키리시마 아야메 이 학년 A반. 근데 애들은 피아노 안에다 저런 걸 집어넣어놔. 그쵸? 여기가 A반인가요? 저장하죠. 자, 키리시마 아야메는 어디야? 삼 열 사 번. 잠깐만, 아니요. 저장하지 말래. 왜? 세이브. 자, 칠 번에 저장하죠. 왜냐면은 뭐가 있었어. 금속 배트를 입수하지 않고 옥상을 가는 거랑 금속 배트를 입수한 다음에 체육창고에서 옥상에 가는 거랑이 엔딩이 나눠진댔어요. 일단은 칠 번에 저장했죠. 조사, 조사하죠. 옥상 열쇠를 발견했다. 우엉! 하지만 바로 옥상에 가지마. 왜냐면은 체육창고를 얻어야 돼. 아우 진짜 넌 너무한다. <laughs> 자, 체육창고 열쇠는 근데 어디서 얻어? 아니야, 일단은 이거부터 그냥 옥상 가보는 거 해보죠. true ending 볼 필요가 있나요? 아직. 이건가? 그쵸? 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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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! 위험했어. 자식아. 얍. 옥상. 안 돼! 아, 겁나 어렵네. 올라, 오, 올라와. 그렇지. 아이, 자식아. 얍. 저장. 위로. 좋았어. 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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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. 빨리 올라가고. 슥. 옥상. 옥상 열쇠를 사용했다. 후, 후, 으악! 죽음!
하, 하하하하, 해, 해냈다, 해냈다. 귀신공주님이 죽었다, 죽었다. 내가 했다, 내가 했어. 내가 이 손으로, 이 손으로? 어, 어라? 어째서 슈근이 쓰러져 있지? 어, 이거 일 회, 첫 번째 엔딩이랑 똑같은 거죠. 첫 번째 엔딩에는 슈근이 자기 집에 귀신공주님들이 있어서 막 죽였다고 했는데 사실 알고 보니까 부모님이었죠. 카나도 똑같은 이제 환각에 사로잡힌 거였지. 으아, 거짓말이야. 쿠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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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소. 이건 꿈이지? 분명 그럴 거야. 이건 꿈, 단순한 꿈, 꿈, 꿈. 아하하하. 뭐야? 그랬던 거야. 이건 꿈이니까 나는 뛰어내리겠어. 막 이런 건가요? 이런 상큼한. 깨어나면 구궁. 아니. 뿅. 기억하고 있어? 나에 관한 것. 뿅. 이번에야말로 너를 구해줄게. 쭉 함께 있어줄게. 그러니까 더 이상 슬퍼하지 마. 미안해요, 오빠. 이 아이는 도모다치가 필요했어. 그러니까 안녕. 잘 자. 귀신 공주님이라고 알고 있어? 응, 알고 있어. 이 마을에 전해오는 오래된 전설이지? 그래, 실은 말이야. 예전에 우리 학교에게 귀신 공주에게 저주받은 학생이 있었다고 해. 에? 그건 전에 말해준 예의 행복 행방불명된 학생이 아니라. 그런데 그 실은 그에게는 후일담이 있대. 그 학생에게는 친구 두 명이 있었는데 행방불명이 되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둘 중 한 사람이 옥상에서 뛰어내려서 자살을 했어. 자살? 왜? 유서도 없었고 자살의 원인은 결국 모르는 채로 끌려났어. 그리고 남은 한 친구는 그 아이가 자살한 옥상에서 그날과 같은 날에 복부를 찔린 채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것을 순찰하러 온 선생님이 발견했어. 뭐라고 할까? 충격적인 산, 사건이네. 어라? 그래서 남은 한 사람은 죽었어? 살았어. 그게 누가 봐도 이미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적적으로 살아났대. 하지만 의식을 되찾고 나서도 그 사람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혀 기억을 못하는 상태에서 아무래도 정신적으로 타격을 입은 것 같아서 그대로 학교를 그만뒀다고 해. 뭐야? 결국 흔한 어떤 중학생, 대학생의 소문이잖아. 역시 귀신 공주님은 단순한 전설이야. 뭐 그래도 어느 소문이라고 그 이상해진 학생은 지금도 종종 오미히메 신사를 방문한대. 분명 외톨이인 귀신 공주님이 친구가 필요해서 그 사람의 영혼을 데리고 간 게 아닐까. 끼릉끼릉.
바보가 되었어. 또 놀러왔다능. 후레쉬? 응, 나도 후레쉬. 오늘은 뭐하고 놀래? 엔딩 사. 깨지 않는 꿈. 저 이게 네 번째 엔딩이죠? <clears throat> 좋아, 다섯 번째 엔딩을 봐야 되는데 체육 창고 영세를, 영세? 열쇠를 얻어야 돼요. 자, 이게 오마케라는 거네요. 제가 아까 얻었다는 거. 이런 다른 것들 다 필요 없어. 이런 거 뭐 얻지도 못하고 하지도 못해요. 그냥 교장실만 들어갈 수 있어요. 좋아요. 지금 엔딩 다 봤죠? 네 개를? 다섯 번째, 이게 진 엔딩이랬는데 체육 창고에서 금속 배트를 입수한 후에 옥상에 가면 된대요. 그래서 보건실을 가야 된다는데, 어? 옥상 열쇠를 입수한 후는, 아, 그래요. 그러면은 여기 옥상 열쇠를 지금 구하면 안 된다는 거지. 보건실 열쇠를 어디선가에 얻어야 돼요. 보건부 장관. 아니, 보건실에 체육 그게 있나 보지? 보건실 열쇠는 나한테 없잖아요. 야, 보건실 열쇠는 어디서 구할 수 있지? 이거 했어. 야, 보건, 보건, 보건복지부 장관을 찾아. 이 열 삼 번. 어떤 보건부애가 분명히 갖고 있을 거예요. 옙. 삼 열 사 번. 없죠? 아, 이 학년! 이 학년에 누가 뭐 갖고 있다지 않았어? 그건 걔가 보안, 보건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. 아, 그거는 옥상 열쇠잖아. 그리고 여기였지? 사 열 사 번.
사열 이 번. 뭐지? 보건실의 열쇠는 도대체 어디서 주술 수, 주술 수 있을까요? 보건실의 열쇠. 이거는 또 뭔 손수건인지 모르겠고. 이제 가사실 다시 들어가봐. 음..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또 막히네요. 화장실 들어가. 누군가 화장실에 보건실 열쇠를 흘렸을지도 몰라. 옥상으로 올라가. 누군가 옥상에 보건실 열쇠를 흘렸을지도 몰라. 다 뒤져봤죠? 보건실 열쇠에 의한 단서가 있었나요? 없었나? 이과실, 도서실, 체육창고, 보건실. 보건실 문을 열는데 열 수가 없어요.
어떻게 하나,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되지? 자, 빨리 머리를 써. 우리 시청자들아, 우리, 우리 청자들아! 도대체 방송 켜놓고 내 방송 안 보고 뭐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빨리 머리를 써보아. 인형도 다 모았잖아. 어, 뭘까? 아이, 또 읽어졌어요. 인형의 열쇠를 다 얻었으니까 학교를 다시 나가봐. 나가보아 보아. 안 돼. 열리지 않아. <clears throat> 뭘 놓치고 있지 내가? 뭔가를 놓치고 있는데. 당연히 화장실엔 아무것도 없죠. 음... 모르겠어요. 일단 화장실을 좀 갔다 와야겠어요. 녹화 이어부터 시작할게요. 이십 분 했는데.